안녕하세요. 실카티비입니다. 오늘의 중고차 그랜저 HG 예, 디젤 이백이십 모던 차량인데요. 아, 이천십육 년식인데요. 완전 무사고차입니다. 구백사십만 원입니다. 구백사십만 원 판매하는 차 보여드립니다. 요 차인데요. 아, 자, 구백, 아, 이천십육 년식인데 이천십오 년 십이월 등록입니다. 아, 이, 아, 십사만 오천 킬로미터를 탔고요. 어, 디젤 차량입니다. 근데요, 요게 완전, 아, 무사고차입니다. 완전 무사고차라서요. 자, 키로수는 십사만 오천 킬로미터 탔는데요. 자, 완전 무사고차예요. 자, 색깔은 회색이고요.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렇게요. 자, 요거 외관인데요. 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렇게요. 자, 이렇게 외관을 보셨고요. 그 다음에 성능 점검표를 보여드릴게요. 성능 점검표. 아, 이렇게, 자, 이천십오 년 십이월 등록 맞고요. 자동 미션에 자, 십사만 오천 킬로미터를 탔어요. 어, 자, 그런데 디젤 차량이에요. 디젤 차량. 디젤 차량이고요. 어, 자, 요거, 어, 자, 완전, 아, 무사고차예요. 완전 무사고차입니다. 아, 그러니까 요거요, 어, 괜찮은 차거든요. 디젤 차량이긴 한, 디젤 차량인데요. 어, 완전 무사고차라, 어, 요거 괜찮은 차입니다. 십사만 오천 킬로미터를 탔어요. 예, 그러니까, 아, 옵션을 볼까요? 옵션도 완전히 빵빵해요. 자, 크루즈 컨트롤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내비 크루즈 컨트롤 다 들어가 있고요. 전체 다 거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 속도 감응식 휠, 뭐, 그다음에 자, 시트도요, 통풍 메모리 열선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 안 들어간 게 없어요. 에어백도 완전 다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 차인데요. 요게 지금요, 어, HG 디젤 이백이십 모던 차량이거든요. 아, 그러면 요거, 어, 가성비 있는 겁니다. 예, 완전 무사고차 이천십오 년 십이월이고요. 어, 이천십육 년형인데요. 이천십오 년 십이월 최초, 어, 등록일입니다. 예. 아, 요 차량요, 어, 마음에 있으신 분 연락을 주십시오. 아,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아, 더킹모터스의 최진수이고요.
아, 저는 약, 아, 이십 년 이상을 이 중고차, 아, 매매 시장에서, 어, 또, 어, 매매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예. 뭐 중고차 매입, 판매, 뭐 알선 다 이렇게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어, 요 차량 필요하신 분, 필요하신 분은 문의해 주시고요. 문의하시되, 예, 유튜브 댓글 말고요. 전화나 문자나 카톡으로 이렇게 해주시기를, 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현장에 있으면요, 어, 저, 어, 댓글을 달고 뭐 이런 유튜브를 이렇게 보고 이렇게 응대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전화로 또 문자로 카톡으로 바로, 어, 제 손안에 이렇게, 예, 자, 통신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자, 이외에도요, 이외에도, 어, 디젤 차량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요. 자, 요 칠백이십짜리도 있고요. 근데 이거는 키로수가 많잖아요. 예, 이렇게. 자, 휘발유 차인데 키로수가 많아요. 근데 경유차 삼십만 킬로, 이거는 칠백삼십만 원에 판매합니다. 이렇게 차가 있고요. 어, 자, 자, 그 다음에, 자, 이게 칠백삼십에 판매하고요. 자, 그 다음에 경유 차량 십구만 킬로 팔백삼십만 원. 자, 이십삼만 킬로 팔백오십만 원. 요거는 십사 년식인데요. 십오 년식보다 비싸죠. 예, 더, 어, 비싸죠. 근데 요건 프리미엄급이에요. 자, 윗단계 프리미엄급입니다. 자, 그 다음에, 경유차, 아, 팔백칠십만 원 검정색인데 십칠만 칠천 킬로고요. 요건 모던이에요. 예, 모던인데 이천십사 년 팔월, 예, 십칠만 칠천 킬로 차량이고요. 자, 요거는, 어, 무사고차. 자, 요거는 볼까요? 요거는 사고 경력이 있는 거. 자, 요것도 사고 경력이 있는 차예요. 네, 요것도요. 자, 이렇게. 자, 요거는, 요것도 사고 경력 있는 차. 자, 이렇게. 자, 요거는 무사고, 완전 무사고 차거든요. 지금, 아, 소개해드린 차가 요 차거든요. 어, 완전 무사고 차. 자, 이렇게 가격별로 단계별로 다 있습니다. 근데 이, 이 차들 중에서요, 고객님들이요, 무조건 싼 차를 찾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무조건 싼 차. 그, 자, 저는요, 자, 가장 가성비 있는 차를 지금 요거를 골라서 지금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소개를 드렸거든요. 예, 이 중에서 쫙 보세요. 구백만 원대 차 중에서 가장 가성비 있는 차 십사만 오천 킬로미터 탔는데, 자, 가격도 싸잖아요. 예, 이 차를 권해드렸어요.
자, 지금요, 뭐 프리미엄급도 있고 뭐도 있고 있는데요. 프리미엄도 있고 있는데요. 예. 요 모던 차량이요, 완전 지금 풀옵션이 박혀 있거든요. 어, 모던 차량이 여기 풀옵션이 지금 박혀 있거든요. 어, 지금 보시다시피 완전 무사고 차고요. 다 이, 예, 옵션이 다 있고요. 근데요, 이게, 자, 중, 새 차를 살 때는, 음, 중고차 때하고 고려하는 게 다릅니다. 예, 저는 그래요. 사시는 분들이 새 차 살 때하고 중고차 살 때하고 고려하는 옵션이 다르다고 봅니다. 예. 예, 다르다고 봐요. 예. 그래서 중고차 때는요, 중고차 때는 프리미엄이나 모던이나 뭐 별 차이가 없어요. 사실은요. 예. 별 차이가 없습니다. 예. 어, 뭐 자동차 사용하시는 분 다 아실 거예요, 아마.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키로수는 제일 작고 가격도, 어, 어, 적당하고 이런 차를 찾아서 지금 말씀드렸어요. 이제 아주 싼 차, 나는 사고 나도 좋아, 아주 싼 차 살 거야. 그런 분들은 요 차 하셔도 됩니다. 예, 연락 주십시오. 예. 예. 저는요, 자, 가장 합리적인 가격에 감, 가장, 예, 가성비 있는 키로수에, 예, 연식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요. 예. 연식도 이천십오 년식이잖아요. 자, 이렇게 되잖아요. 예. 그래서 이천십오 년식 중에서 가장 가성비 있는 차를 제가, 아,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자, 요거 십사만 킬로인데요. 십사만 킬로 돼 있는데요. 자, 구백구십만 원이에요. 오십만 원 비싸거든요. 요것도 모던이에요. 예, 모던 차량인데요. 자, 요거는 사고 있는 차예요. 사고 있는 차란 말이죠. 자, 근데 단지 좀 유리한 거는 오천 킬로, 오천 킬로 덜 탔고요. 십이월식이라는 거예요. 예. 가격이 이렇게 형성이 되는 겁니다. 예. 자, 요것도 구백구십만 원인데 십팔만 킬로요. 근데 요건 완전 무사고 차래요. 예, 프리미엄급. 자, 이, 근데 연식이 이천십오 년 삼월식이에요. 이렇게 연식, 키로수, 사고 유무 다 따져가지고 가격이, 예, 감가가 되고, 어, 또 결정이 되는 거예요. 어, 시장에는요. 이 중고차 시장에는요, 이렇게 다 딜, 자, 딜러들이요, 내 차 가격, 남의 차 가격 다 읽고 있습니다. 예. 다 읽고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렇기 때문에요, 아, 내 차는, 아, 이 내가 가지고 온 차는 어디다 끼워 넣어야 팔리겠다 하는 게 답이 나오잖아요. 가격표를 쫙 보면요. 예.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요, 중고차 시장에서, 자, 자동차를 사실 때는요, 특히 수원중고차 매매시장 같은 데는요, 합리적이지 않은 가격이면 팔리지 않는다. 예. 그래서 그렇게 제시할 수가 없다 하는 겁니다. 예. 없다 하는 거예요. 자, 이천십사 년 칠월도요, 십육만 킬로인데요. 자, 요거 프리미엄급이잖아요. 요거는 천백칠십만 원이에요. 가격 차이가 얼마나 많아요. 근데 요것도 유사고 차예요. 이거. 예. 요거요. 십육만 킬로인데요.
자, 이러면 이런 차는 잘 안 팔린다는 거예요. 예, 안 팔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요, 가격대를요, 잘 이렇게, 예, 골라서 이렇게, 예, 드립니다. 예. 가장 가성비 있는 차로. 자, 요거 보세요. 십사 년 시월인데 십이만 킬로 탔어요. 근데 천이백삼십이에요. 이것도 디젤이거든요. 이천십사 년 시월인데. 제가 소개해드리는 건 이천십오 년이잖아요. 근데 십육만 오천 킬로 탔는데 구백사십에 말씀드렸잖아요. 예. 구백사십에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자, 요 차, 요 차잖아요. 어, 십사만 오천 킬로인데 지금 구백사십에 말씀드렸잖아요. 이천십오 년 십이월식이고요. 아, 근데 요 차 같은 경우는 십사 년이잖아요. 십사 년 시월인데 십이만 킬로 탔어요. 근데 천이백삼십이에요. 예, 천이백삼십이에요. 근데 프리미엄이에요. 이렇게 가격은 이렇게 결정된다는 게 시장에서요. 자, 보세요. 천이백구십, 뭐 천삼백, 자, 쭉 있습니다. 쭉. 이렇게 그랜저가요, 똑같은, 어, 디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차량들이 있어요. 자, 제일, 비-, 제일 비싸게 제시된 거는 천칠백구십구만 원이에요. 이천십육 년식. 이천십육 년식 천칠백구십구만 원. 요것도, 어, 자, 약간 사고가 있는 차라는 거죠. 자, 요거는 완전 무사고 차네요. 완전 무사고 차인데요. 요거는 오만 육천 킬로미터. 음, 키로수가 짧잖아요. 십오 년 십이월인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구백사십만 원짜리하고 십오 년 십이월인데, 자, 요거 프리미엄급이긴 하지만은 오만 육천 킬로미터 탔어요. 천칠백칠십구만 원에 내놨습니다. 예. 이 차가요. 검정색인데. 예. 그러니까요, 제가 말씀드린 차가 가장, 자, 요 차가 가장 가성비가 있는 차다 하는 겁니다. 예. 제가 이렇게 해서 소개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예. 자, 요 차가 마음에 있으신 분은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예, 저는 더킹모터스의 최진수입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제가요, 어, 가장 가성비 있고 합리적인 가격에, 예, 고객님들에게, 예, 차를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고요. 자, 제가 파는 요, 아, 이 차는요, 이 차는 가장, 이 중에서 가장 가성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요. 예. 그래서 자신 있게 고객님한테 권하고 있는 겁니다. 자, 차량 문의는요, 댓글 대신에 전화나 문자나 카톡으로 좀 해주시기를 꼭 부탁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제가 댓글 확인을 잘 못해요. 그러니까 고객님들이 답답하실 겁니다. 예. 그래서 어, 그렇게 예, 부탁을 드립니다.
자, 오늘요, 아, 자, 아, 이제 그랜저 디젤을 하나 소개해 드렸습니다. 디젤 하나 소개해 드렸는데요. 자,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은, 어, 매일 새로운, 어, 매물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필요하신 차량은, 아, 공일공 오칠삼칠 팔공육공으로, 어, 다른 전화라도, 어, 다른 차량이라도, 아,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성심을 다해서, 어, 좋은 차를, 예, 골라드리고 또, 어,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해 놓으시면, 자, 매물을 등록할 때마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